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가 혼자 집에 있을 때 갑자기 심장이 멈춘다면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무서운 상상 말이에요. 실제로 지난달에 50대 남성분이 혼자 계시던 집에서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는데 다행히 오늘 제가 알려드릴 그 방법을 알고 계셔서 스스로 응급조치를 취해 생명을 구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분이 이 방법을 몰랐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심장마비 환자의 절반 이상이 집에서 그리고 대부분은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심장마비 발생 후 10초 안에 제대로 대처하지 않으면 뇌 손상이 시작된다는 거죠. 그리고 4분이 지나면 뇌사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혹시 모를 그 치명적인 순간에 혼자서도 내 생명을 지킬 수 있는 10초 생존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으로 실제로 수많은 생명을 구한 응급처치법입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심장마비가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는지 그리고 왜 혼자 있을 때가 더 위험한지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모르고서는 응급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할 수 없거든요. 심장마비는 말 그대로 심장이 갑자기 멈추는 상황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뇌와 온몸의 산소 공급이 중단되고 단 몇 분 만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와 심근경색을 같은 것으로 생각하시는데 엄밀히 말하면 조금 다릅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심장 근육이 손상되는 것이고 심장마비는 심장이 아예 박동을 멈추는 것입니다. 물론 심근경색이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지만 심장마비는 다른 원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심장마비가 혼자 있을 때 더 위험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즉시 119에 신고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심장마비가 오면 의식을 잃기까지 보통 몇 초에서 몇 분의 시간이 있는데 이때 누군가가 즉시 응급처치를 하거나 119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심폐소생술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심장이 멈춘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것인데 혼자 있으면 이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 생존율은 일반적인 경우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응급실까지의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함께 있다면 즉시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지만 혼자 있을 때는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심지어 문을 열어줄 사람도 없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을 때 스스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10초 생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의학적 근거가 있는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기침 심폐소생술, 즉 카프 CPR입니다. 심장마비 초기 증상이 느껴지면 즉시 깊고 강한 기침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최대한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 다음에 가슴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강하고 깊은 기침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기침은 보통 기침과는 달라야 합니다. 목에서 나오는 가벼운 기침이 아니라 가슴 깊숙한 곳에서 복부 근육까지 사용해서 하는 강력한 기침이어야 해요. 이 기침을 1-2초마다 한 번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깊고 강한 기침을 할 때 가슴 내부의 압력이 급격히 변화합니다. 이 압력 변화가 심장을 물리적으로 압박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의 기침으로 스스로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도 심장 시술 중에 환자의 심장이 잠시 멈췄을 때 의료진이 환자에게 강하게 기침을 하도록 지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입증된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기침 심폐소생술은 의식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이미 의식을 잃었다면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심장마비 초기 증상을 빨리 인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즉시 119에 신고하는 것입니다. 이건 당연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 초기 증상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서 신고를 늦추는 경우가 많아요. 가슴이 조금 아프거나 어지러운 정도로는 119에 신고하기를 망설이시는 거죠. 하지만 심장마비는 시간이 생명입니다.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고할 때는 반드시 심장마비 의심이라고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구급대에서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119에 신고한 후에는 몇 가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 먼저 현관문을 열어두시고 가능하다면 건물 입구까지도 열어두세요. 의식을 잃고 나서는 문을 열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분증이나 건강보험증을 손에 닿는 곳에 놓아두시면 응급실에서 빠른 처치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그 약들도 함께 준비해 두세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은 응급처치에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응급실에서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는지 알면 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은 아스피린 복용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없고 평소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지 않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집에 아스피린이 있다면 일정을 씹어서 복용하세요. 삼키지 말고 씹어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스피린을 씹어서 복용하면 혈소판 응집을 막아서 혈전 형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의 경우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스피린이 이런 혈전을 예방하거나 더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스피린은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평소에 위궤양이나 출혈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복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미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중복으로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되면 즉시 앉거나 누워야 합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의식을 잃으면 넘어지면서 머리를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바닥에 앉거나 침대나 소파에 누우세요. 누울 때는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에 있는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와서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개나 쿠션을 다리 밑에 받쳐서 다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옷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넥타이나 벨트, 꽉 끼는 옷은 풀어서 호흡을 편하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산소 공급이 조금이라도 더 원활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의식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의식을 잃지 않고 버티는 시간이 길수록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큰 소리로 말을 하거나 자신을 꼬집는다든지 찬물로 세수를 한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의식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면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가만히 있으면서도 의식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부르거나 전화로 누군가와 통화를 한다면 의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니트로글리세린 복용입니다. 이건 평소에 협심증이나 심장병으로 니트로글리세린을 처방받은 분들에게만 해당됩니다. 가슴 통증이 시작되면 의사가 지시한 대로 니트로글리세린을 복용하세요. 니트로글리세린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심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하지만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미 혈압이 낮은 상태라면 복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한 경우에도 니트로글리세린과 함께 복용하면 위험합니다. 일곱 번째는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는 것입니다.
119에 신고한 후에도 가능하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을 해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 이웃, 친구 등 빨리 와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같은 건물에 사는 이웃이나 가까운 곳에 사는 가족에게 연락하면 구급차가 오기 전에라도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병원에 갈 때도 보호자가 있으면 더 빠른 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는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이 증상들을 미리 알아두시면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가장 흔한 증상은 가슴 통증입니다. 가슴 중앙이나 왼쪽 가슴의 압박감, 조이는 느낌, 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통증은 보통 20분 이상 지속되고 쉬어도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팔, 목, 턱, 어깨로 퍼지는 경우도 많아요. 두 번째로 흔한 증상은 호흡곤란입니다. 특별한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숨이 차고 숨을 쉬기 어려운 느낌이 듭니다. 이런 증상은 운동 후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숨참과는 다릅니다. 세 번째는 식은땀입니다. 갑자기 온몸에서 식은땀이 흘러나옵니다. 특히 이마, 목, 손바닥에서 땀이 많이 납니다. 이런 땀은 더위 때문에 나는 땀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네 번째는 메스꺼움과 구토입니다. 속이 울렁거리고 구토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구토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증상은 특히 여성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는 어지러움과 실신입니다. 갑자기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의식을 잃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안전한 곳에 앉거나 누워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극도의 피로감입니다. 평소와 달리 갑자기 극도로 피곤해지고 기력이 없어집니다. 이런 피로감은 며칠 전부터 시작되는 경우도 있어요. 일곱 번째는 불안감과 공포감입니다. 이유 없이 불안하고 무서운 느낌이 듭니다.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을 느끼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감정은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 중에서 여러 개가 동시에 나타나거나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즉시 응급처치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심장마비는 시간이 지날수록 생존 가능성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심장마비가 일어나기 쉬운 상황들을 미리 알아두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입니다. 직장에서 큰 문제가 생겼거나 가정에 큰 일이 생겼을 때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과로할 때입니다. 며칠 동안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거나 과도한 업무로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 위험합니다. 특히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일을 갑자기 하게 되었을 때 주의해야 해요. 세 번째는 과도한 음주 후입니다. 술을 많이 마신 다음 날이나 숙취가 있을 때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집니다. 알코올이 심장 리듬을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극심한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입니다. 갑자기 추운 곳에 나가거나 찬바람을 맞을 때 혈관이 수축하면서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겨울철에 심장마비가 더 많이 발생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다섯 번째는 과도한 운동을 할 때입니다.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심한 운동을 하거나 운동선수라도 과도하게 운동을 했을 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강한 감정 변화가 있을 때입니다. 큰 기쁨이나 슬픔, 분노 등의 감정이 급격히 변할 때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심장마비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상황들에서는 평소보다 더 주의 깊게 자신의 몸 상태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대처해야 해요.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특히 40세 이상이거나 심장병 가족력이 있다면 1년에 한 번 이상 심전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위험 요소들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등은 모두 심장마비의 위험 요소입니다. 이런 질병들을 잘 관리하면 심장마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좁히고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심장마비 위험을 줄이려면 반드시 금연해야 해요. 간접 흡연도 위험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주 3회 이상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갑자기 심한 운동을 시작하면 오히려 위험하므로 의사와 상의해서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늘려야 해요. 다섯 번째는 건강한 식단입니다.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주 2회 이상 먹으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적절한 휴식과 취미 활동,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해요. 일곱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7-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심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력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부모나 형제 자매 중에 심장병이 있다면 본인도 위험이 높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더 적극적으로 예방에 신경 써야 해요. 오늘 말씀드린 10초 생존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침 심폐소생술로 깊고 강한 기침을 1-2초마다 반복합니다. 두 번째, 즉시 119에 신고하고 현관문을 열어둡니다. 세 번째, 아스피린 일정을 씹어서 복용합니다. 네 번째, 안전한 자세를 취하고 옷을 느슨하게 합니다. 다섯 번째, 의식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여섯 번째, 니트로글리세린을 복용합니다. 처방받은 경우. 일곱 번째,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에 미리 준비해 두는 것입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당황해서 평소에 알고 있던 것도 제대로 실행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이 방법들을 미리 연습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집에는 항상 아스피린과 니트로글리세린 처방받은 경우 응급 연락처 등을 준비해 두세요. 특히 독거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이런 준비가 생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10초 생존법만 제대로 기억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스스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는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